Hey guys, it's me, Serin. 안녕하세요, 세린이에요. 오늘부터 오 주 동안은 여러분들에게 English slang, 즉 영어 속어 표현들에 대한 영상들로 찾아뵐 예정이에요. 원어민들은 매일매일 쓰지만 우리는 모르는, 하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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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표현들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꼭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쩐다, 쩔어, 대박. 이런 말들 한국인이라면 모르지 않죠? 그런데 이런 표현들 과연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쩐다, 쩔어 이런 느낌을 가진 영어 slang 두 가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 전에 앞서서 정말 basic하고 general한 영어로는 이런 표현을 과연 어떻게 하는지 우선 세 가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That's awesome. That's cool. That's amazing. 자, 이런 표현들은 slang보다 훨씬 더 기본적이고 basic한 표현들이기 때문에 우선 연습 한 번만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 That's awesome. That's cool. That's amazing. 자, 근데 우리가 매일 일상적으로 쩐다, 쩔어, 대박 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원어민들도 slang, 그들만의 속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하나하나 다 살펴보는 걸로 할게요. 우선 첫 번째입니다. That's sick. Sick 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무슨 아프다 라는 느낌을 가진 형용사 단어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건 틀린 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멋진 차를 봤거나 아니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광경을 보고 지나가던 외국인이 That's sick 이라고 말한다면요. 그건 아, 그거 좀 아프다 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런 context에서 That's sick 이라는 말은 와, 그거 쩐다, 그거 대박 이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영어 slang이 되겠습니다. 한번 연습해볼까요? That's sick. 자, 오늘의 두 번째 slang 표현입니다. That's legit. 이 단어의 뜻을 Urban Dictionary라는 사이트에서 찾아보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A modern synonym for words such as cool, ill, tight, or dope. 멋있다, 쩐다 등의 의미를 가진 단어 cool, ill, tight, or dope. 이 단어들의 동의어로 사용이 되는 단어라고 하네요. 한 번만 연습해볼게요. That's legit.
이 표현도 원어민들이 거의 매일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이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두 가지 slang 사용한 예시문을 통해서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Let's practice together. First, I went to Jessie J's concert last weekend and her performance was just so sick. Second, you missed out on the last night party, girl. That was legit. 자, 이 두 가지 예시문 한 번씩만 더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함께. First, I went to Jessie J's concert last weekend and her performance was just so sick. Second, you missed out on the last night party, girl. That was legit. 지금까지 세린이었습니다. See you guys all in the next video. To be continued. Goodbye!